52번, 1252번에서는 A가 일단 음수다, 이거. 그리고 여기에 0 되는 애가 두 개 딱 보이지? 그리고 지금 뭐야? Fx, 아, 이걸 fx라고 하면 y는 그럼 a로 묶어서 x 플 2, x 마 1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네. 그러면 얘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에 a가 되어 있는 이런 상태네. 그러면 ax제곱 플러스, 아니 뭐야, 여기 가운데 있는 애만 지금 바뀌어 있네. 그러면 플러스 뭐야, ax 마이너스 2a인데 그러면 여기 b로 봤을 때 b랑 a랑 똑같단 말이야. 그치? 근데 b만 마이너스를 넣어주고 c는 그대로 해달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Ax 제곱 마이너스 ax가 되는 거지, 요거는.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2a 요렇게 되는 상태야. B가 지금 부호가 반대니까 요거만 지금 조심해서 마이너스 a로 요것만 부호 바뀌어서 써주고, 그 다음에 뭐야? 0보다 큰 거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a로 다시 묶어. 그러면 한 애가 0보다 커. 근데 a가 지금 음수랬어. 음수. A가 위로 이렇게 볼록하니까. 그래서 양변을 a로 나눠주게 되면 이렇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 마이너스 2 플러스 1 하니까 x 마이 x 플러스 1인데 0보다 작아. 그럼 사이값 x가 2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2하고 마이너스 1. 그래서 3번 되겠습니다.